여행 둘째 날. 야, 현도가 멋있다. 오늘 셔츠 어디 거야?
유니클로. 역시.
그렇게 일본 제품 얘기하면 안 돼.
아, 무인양품이요.
<laughs> 신발 뭐야?
<laughs> 신발 레인보우 샌들이라는 이거 미국 거고요.
바지는?
바지는 오어슬로우. 아, 씨발.
셔츠는?
셔츠는 제가 2008년에 대학교 들어갈 때 이베이에서 산 올드 랄프 로렌이에요.
안경은요?
가렌 라이트라고 Made in China인데 캘리포니아 브랜드.
응.
LA다, LA. 네, LA 캘리포니아. 예.
멋있다.
중구씨 한번 찍어볼게요. 어? 씨.
안녕하세요.
셔츠 어디 거예요?
이거?
그물이에요?
네. 이거는 LMC에서 50% 할인할 때 산 시스루 셔츠예요.
와, 아니 잠깐만. 티셔츠가 안에 프린팅 있나?
네.
그리스 조각상이에요?
네, 이거는 되게 유능한 MD가 콜라보한 시나위 티셔츠입니다.
바지는 이세이 미야케인 것 같고.
네, 자세이미야케입니다.
신발이 좀 특이하네.
신발은 꼼데가르송 옴므 플러스 콜라보 나이키!
와. 아. 와.
구하느라 힘들었습니다.
어디서 구하셨는데요?
일본 옥션에서 구했습니다. 후쿠시마에서 와서 제가 어제부터 피부 발진이 나서 좀 걱정되긴 하는데.
네. 발진 아직 남아있나요?
또
쇠독 같은데 그냥? 영상 못 쓰게 하기. <laughs> 도날드 덕이에요. <laughs>
마법의 거울. 지린다 셔츠 질감.
셔츠 괜찮지 근데 이거? 빈티지가 최고야. 엄청 손이 많이 갔어. 막 여기 트리플 스티치 있고 되게 질이 엄청 엄청 촘촘해 스티치가.
그러니까 이런데 사선으로도 받고. 확실히 기대된다. 여기 통영 3번 왔는데 항상 왔었어.
아 그래? 너 좀 새로운 데도 가보지 왜 왔던 데 와?
그때 여기 맛있어. 여기 짱류랑 우연히 발견했던 데인데 진짜 여기 맛있어.
세 번 왔는데 짱이를 한 번 오고 <laughs> 괜히 보이게 찍은 거지. <laughs> 진짜 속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번개전.
이야, 여기 주세요.
상어. 올라오기 조금만 기다리세요.
네. 쏨뱅이. 네, 쏨뱅이, 쏨뱅이. 아이. 몽돌 해수욕장에 왔습니다. 우후.
여기서 한번 안 할 수 없죠. 누가 돌 더 멀리 던지나 내기.
어, 그래?
가보자. 여기 중요한 게 디딤발이 되게 중요해.
아, 멀리 던지기 하자고?
고양시 야구단 출신 윤중구. 그런 거 없음.
이 정도 돌 가졌니?
아, 좀 살 더 작았어. <laughs> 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? 내가 이겼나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누가 이겼는지 편집으로 확인해 보세요. <laughs> 네가 해봐. <laughs>
누가 더 멀리 던졌는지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판단해주세요.
편집 안 함.
좋아요, 구독 맞나?
<laughs> 어.
좋구만.
<laughs> 여기 바로 구조라 해수욕장. 으, 차가워.
이제 이거 찍자, 커플샷. 어, 쉣, 맨.
멋있다.
좀 더 찍고 올게.
오, 아주 맛있어. 일몰을 보러 왔는데 방향을 잘못 잡았나 봐요. 해가 지는 게 안 보이네요. 달이 떴습니다. 안녕. 여행 마지막 날, 오늘은 일찍 일어났습니다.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이렇게 좋네요.
출근도 좀 더 일찍 하도록 합시다.
<laughs> 아, 진짜 일찍 일어날 거야.
내일 출근일까요, 내일?
일찍 일어나서 이제 머리도 단정하게 하고 옷도 잘 입고 다녀야지. 회사. 불어요! 아침에 여는 곳이 없어서 편의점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.
차 타다가 갑자기 이쁜 호수가 있어서 내렸습니다. 연담마을. 저수지래. 와, 홀리 쉣! 멋있다.
네.
식상한 멘트. 카메라로는 다 안 담기네요.
그러게요, 진짜. 눈알 뽑아서 카메라에 놓고 싶네요. <laughs> 정말 카메라가 아직 사람 눈을 따라가는 게 한참 멀었다는 게 진짜 이런 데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말 잘한다 너. 너 유튜브에. 아 근데 얘가
이 지금 새소리 이거 라디오에서 막 나누는 거잖아. 정오뉴스.
진짜 그거다.
그러니까.
띠리디리디 띵.
들리시나요, 구독자 여러분들? 3명일 듯. <laughs> 먼 훗날 또 막 10만 유튜버 되게 이슈 될 수도 있잖아. 풋풋한.
이순신 공원에 왔습니다. 후. 이순신 장군님. 아, 으아. 날이 진짜 좋아요. 날이 좋으니까 바다도 더 이뻐 보이고 풀도 더 초록초록하게 보이고. 현덕아 누구랑 그렇게 카톡을 해. 자연을 보면 자연을 봐야지.
아까 여기 10분 정도 있다가 온 거야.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? 뭐 했어?
나 비즈니스가 있었어. 아 좋다. 야 그림이다 그림. 야. 오.
와.
통영 이순신 장군 공원은 이렇게 자연을 가까이서 볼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야후. 이후. 아니, 난 여기서만 봐도 좋아. 난 쫄보니까. 그림이다. 야. 아저씨 특징 그림이라고 항상 함. 아유 그림이요. 아 진짜 멋있다. 제주도를 갈 필요가 없어요. 제주도를. 어디까지 가요 너가? 야 그림이다. 야 다시. 저 이렇게 누워있을 수 있는 벤치도 있고 좋다. 한도가.
응, 그래.
<laughs> 신났어. 쟤 계속 엄청 굴러.
야, 너
<laughs> 저희는 이제 통영을 떠납니다. 헐레벌떡.
Hi HY.
뽕뽕. 안녕 통영. 다음에 또 보자.
Hi. 또 봐요.
안녕.